어떻게 싸우는지 보자.
積雪。弾けろ。ダメ。書き上がった。
야, 금방 차네.
この重圧に。
아야, 놀랄까, 씨발.
積雪。
아, 제발 저기요. 이거 소리 진짜.
さあ、どうぞ良い旅を。
아, 왜 저, 왜 그러는 거임. 프레이야 때부터 그, 그렇고. 와, 보지도 못했어. 깜짝 놀래가지고, 씨. 여기서 공이 제일 높은 게 엘이니까 엘한테 가겠지?
ディテールアップ。
어디 갔어? 아, 은신됐네. 이렇게. 헉, 기절 왜 이렇게 길어?
そん
와, 근데 엘이 아우, 쉣, 진짜, 씨.
かもし れないが。書き上がったわ。
아, 근데 엘도 끈질기긴 하다.
かな。
얘도 생존기가 있어가지고 엘이 살아남네.
彼方まで飛んでいきなさい。
일단 무적 걸어주고.
安心して戦ってください。
너무 묶여있는데? 야, 이거 맞아?
テイク。
아, 이건 아이투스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아이투스 도발이 컸어. 그래서 끊겼어, 한번. 야, 약간 창과 창 싸움이네. 엘과 싸울 때는. 아씨, 엘 존나 넘사벽이야 진짜. 아, 심지어 투력이 훨씬 낮은데 여기가 나보다.
弾けろ。ディテールアップ。少し静かに。
자, 에라디카 자르고. 잘라. 그렇지. 궁! 어우, 씨발 깜짝아.
飛んでいけ。さあ、どうぞ。塵一つ残さないから。彼方まで
그렇지.
削りましょう。
야, 씨발 엘은 존나 세긴 세다 진짜. 아, 파츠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일단 레이첼은 약간 엘은 엘이야 진짜. 어, 엘 레이첼 같이 써볼까? 차라리. 와, 근데 다 엘 쓰고 있어 진짜. 그래, 엘 쓰고 그냥 삼 대장 다 나오자. 호우 대신 이드면은 서포터가 아예 없긴 해. 근데 N을 믿고 삼 대장 달려. 이 너희가 이제 새로운 해군 삼 대장이야. 아, 이렇게 한번 보, 볼게요. 재밌겠다. 난장판 싸움인데 이거.
どこを見ている。
자, 기절 걸었고 좋아. 자, 시야 들어가. 그렇지.
あえ
너 이거 왜 개 좋은데 이 조합?
今さら気づいても遅い。
이거 써야겠다 그냥.
私の前を遮ることがどれだけ無謀。
어태커 세 명 쓰는 게 더 맛있네. 자, 이번엔 저보다 조금 높으신 분, 아이고 다 먹었네. 그래도 한번 도전해볼게요. 저보다 조금 높으신 분 상대로 랭커 십이신 분인데 루이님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돌진.
えい、かかってきてください。
오케이, L한테 붙었고 기절도 걸었고 깔끔하게.
気合ちょっと残酷かもしれないわ。
자, 누가 먼저 궁을 쓰냐. 오, 오케이, 땄어. L 땄어. L 땄어요.
今さら気づいても最初からやり直すことよ。
그렇지. 이거 이겼어. 오, 좋다.
今さら気づいても遅いんです。書き上がったわ。防壁展開。
근데 시아는 언제 궁 쓰냐?
この剣にかけて勝利 を。
진짜 얘는 이피 많이 먹는다.
彼方まで飛んでいきな。魂をかけた一撃。
그렇지. 아, 너무 크다 소리 진짜.
勝利なんでも先生の助けになるなら いくらでも。
와우, 랭, 랭킹 십이신 분 잡으니까 확 올라가네. 일단은 나쁘진 않아요. 어, 아레나 느낌 있어. 대신에 아레나에서 얘를 혼자 두면 안 되고 같이 서브딜을 할 수 있는 친구가 있어야 돼. 자, 여기서도 일단 다 집어넣고 레이첼 먼저 넣고 에라디카 마지막 자리는 씨씨기 있는 애들 넣고 싶은데 음, 이렇게 한번 해보자. 얘가 혼자 쓸어버린지는 궁금하네. 이거는 이 배속으로 보자.
リテイク。
에이, 뭐 등급이 낮은 것도 있긴 하지만 에바다.
迅速。
어, 따긴 했네.
持ちこたえられ。塵一つ残さないから。迅速。じゅうなな。
와우, 긁는 거는 확실하네.
どうぞ良い旅を。後半 文化的に有罪。
매야 따고
高速書き上がったわ。
딱딱 끊, 끊어버리네 그냥.
開け知識の門よ。迅速。気合彼方まで飛んでいきなさい。知識しよう。
근데 뭔가 좀 임팩트가 없냐.
リテイク。ダイレクトサポ ート
야, 그거 감안하고 있어요. 육성 차이 당연히 있는 거 감안하고 있어서.
ちょっと残酷かもし。
아, 근데 이거 위치 잘못 가져왔네.
彼方まで飛んでいきなさい。防壁戦塵一つ残さないから。運命を受け入れ なさい。
그래도 대충 알 수 있거든.
安心して彼方ま で飛んでいきなさい。
레이드 딜이 얼마나 나오는지는 요건 파악이 되, 이제 되는 부분이니까.
少し静かにしていただけませんか。高速。最初からやり削り
왜냐면은 이드도 승급이 낮았어요. 옛날에 이드도 승급이 낮았는데 이드는 쉽게 깼어.
塵一つ残安心して。
얘는 확실히 암살자라서 단일 딜은 뭔가 센데 레이드는 지금
彼方まで飛んでいきなさい。
엄청 좋다고는 말 못하겠어요.
安心して戦っ
그러니까 육성 상태 감안해서 그래도 피통을 얼마나 깎는지는 봐야 되는데,
高速。最初からやり直すこと。
일단 얘가 왜 그런지 난 이해가 되거든요. 액티브 일이 쿨 타임이 길어요. 액티브 일이 쿨 타임이 삼십 초인데 그게 적을 처치해야지 쿨 타임 초기화가 돼요. 근데 보스전에서는 어 적을 처치할 수가 없잖아요. 끝까지 잡아야 되는 거잖아. 그래, 그러면은 액티브 일은 처음에 한 번 쓰고 삼십 초는 그냥 흘러가는 스킬이 돼버리는 거야. 계속 못 쓰는 스킬. 그러면 액-, 그럼 평타랑 액티브 이만 쓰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이피를 채우고 궁극기를 채우겠지?
広範囲ダメージコントロール開始します。塵一つ残さない。
그러다 보니까 그게 좀 일단 큰 것 같아.
来ました。
액티브 이를 몇 번 못 써요. 그러니까 액티브 일을 몇 번 못 써, 보스전에서. 일단 그것 때문에 지금 딜 로스 꽤 심하게 나거든. 야, 씨, 넘사벽이다 진짜 L은. <laughs> 심지어 L 장비 내가 알기로 뺐는데? 장비 뺐는데 이렇게, 이렇게 세?
作用はないから。
<clears throat> L 지금 장비 개판이에요. 말이 안 돼 이거. <laughs> 씨, 개사기네.
攻撃を防ぐよ。ちょっと失礼。作用。
장비를 제대로 낀 레이첼은 딸피 남겨놓고 못 깼는데 장비를 대충 낀 L은 이렇게 쉽게 깬다고?
彼方まで飛んでいきなさい。
와, 미친놈이네 L은 진짜 얘는.
作用はないから。彼方まで飛んでいきなさい。
자, 처음부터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레이첼 평가를 하자면은 종합평가로 일반 스테이지 콘텐츠에서는 별점을 좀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줬고요. 이유는 스테이지에서 하드 캐리 할 수 있는 콘텐, 그 하드 캐리 할 수 있는 캐릭터는 아니에요. 암살자 컨셉의 캐릭터인데 은신 들어가서 단일 딜 면역은 되는데 범위 딜은 어찌됐든 받아요. 그러다 보니까 언제 끔살 당할지도 모를 약간 그럴 캐릭터긴 합니다. 전장에서. 그러니까 은신 되게 좋긴 한데 상대가 범위 딜이 아예 없으면 그냥 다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경우는 많, 많지 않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스테이지는 그냥 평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조합도 기존에는 우리가 메인 딜러 한 명만 더도 그 메인 딜러가 다 잡아, 잡았는데 얘는 그게 좀 힘들어 보여요. 약간, 약간 로또 상황도 많이 생기고 혼자서 얘를 몰빵으로 두는 그런 조합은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그렇다고 레이드에서 좋냐? 레이드도 약간 이거는 평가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그냥 평범해요. 엄청 좋다? 어, 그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기존에 우리가 L이 스테이지도 스테이지도 그렇고 레이드도 엄청 좋아요. L이.
그냥 L이 넘사벽인데 L의 발끝도 못 따라갑니다. 그냥 평범합니다. 무난해요. 자, 아레나. 아레나는 그나마 좀 전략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값어치가 많은 캐릭터예요. 잘 쓰면은 아레나에서도 랭커를 이제 좀 잡을 수 있고, 저도 전투력 저보다 높은 사람을 좀 잡았거든요. 얘를 활용해가지고. 그래서 아레나에서는 충분히 약간 저격픽으로 쓸 수 있다. 에라디카처럼 진영 저격을 하면서 레이첼로 상대의 딜러나 중요한 캐릭터를 저격할 수 있게 배치를 하면은 아레나에서도 좀 재밌게 쓸 수 있다. 아레나는. 그래서 아레나는 평, 이제 별점을 좀 네 개를 줬습니다. 자, 이 기준은 L은 모든 콘텐츠에서 별 다섯 개입니다. 근데 레이첼이 이 정도라는 거. 자, 그리고 배지는 공공공칠칠칠공 이거 말곤 다른 거는 그냥 볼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유는 기본적으로 레이첼은 치확이 많이 올라갑니다. 패시브 때문에. 그래서 치, 그 치명타 피해 세팅이 중요한데, 그렇다고 해서 공속을 또 챙겨야 되냐? 그것도 아닙니다. 액티브 일이 어, 적을 처치하면은 쿨 타임 초기화를 시켜요. 그걸로 궁 이피를 금방 채우게 되는데, 이 궁, 이제 궁극기 들어가는 이피가 이제 구백밖에 안 되긴 해요. 그래서 액티브 일을 두 번 쓰면은 금방 궁이 찹니다. 그런 의미에서 공속도 굳이 챙길 필요가 없다. 그래서 배지는 이렇게 챙기시면 되고, 자, 장비 세트 옵션은 기본적으로 이제 궁극기랑 치명타 쪽 위주로 세트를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어, 후순위로는 이제 공격력도 나쁘지 않고요. 전투력 올려주니까. 자, 그리고 승급은 일단 저는 엘알 원인데 애매합니다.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옛날에 시아를 엘알, 엘알 원으로 썼던 그런 느낌이에요. 시아도 공 세팅이 중요하다 보니까 무조건 이제 기본 스탯이 되게 중요한 친구라서 승급이 되게 중요한 캐릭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엠알 원, 엘알 이렇게 쓰는 거는 뭔가 되게 의미가 없는 캐릭인 것 같고요. 그리고 디자인을 봤을 때는 여름 코스튬이 조금 호불호가 있어요. 자, 여기서 보여드리자면은 좀 시끄러우니까 주의해주세요.
マジックショーの開幕。ダンス映像。
예, 이런 코스튬이에요. 좀 약간 호불호가 있죠. 그러니까 잠수복 느낌 나고 스, 예, 스쿠버 다이버 같은 느낌인데 비키니는 아니고요. 그래서 이런 디자인에 대한 거는 기본 디자인은 마음에 들고 이쁜데 여름 코스튬은 좀 호불호가 있다. 자, 결론. 암살자 컨셉의 attacker고 조합에서 혼자 하드 캐리 할 수 있는 캐릭터는 예, 그런 캐릭터 아니고요. 조합이 같은 시너지를 만들 어, 딜러도 조, 같이 조합을 해야지, 그래야 시너지가 더 발휘되는 캐릭터예요. 얘만 딜러로 두면 안 되고 얘랑 같이 엘이나, 엘이나 시아, 이드, 유나 이런 다른 딜러도 같이 조합을 해주면은 나쁘진 않아요. 그런 캐릭터들이 앞에서 싸워주고 얘는 뒤에 가서 암살자로 은신해서 들어가서 잘라주고 그렇게 싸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이펙트 소리 컸잖아요. 이게 지금 블라썸 소리가 커요. 그런 이건 어차피 패치를 해줄 거니까 그런 거 좀 감안해 주시면 되고요. 이게 좀 시끄럽습니다, 지금 현재. 그리고 얘가 유나 자리를 대체할 수 있냐? 어, 그건 모르겠습니다. 애매합니다. 유나는 그냥 유나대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유나 자리를 대체할 수 있, 있, 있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 유, 유나는 유나를 혼자 둬도 하드 캐리 가능합니다. 조합에서 하드 캐리 가능해요. 근데 얘는 혼자 두면은 그게 안 돼요. 벙쪄요, 이게. 써보면 아실 겁니다. 벙찌는 캐릭터라서 그런 부분에서는 유나를 대체할 수 있다라고는 좀 어, 애매합니다. 자, L을 뛰어넘을 수 있냐? 절대 아닙니다. L을 지금 못 뛰어넘어요. L은 지금 창파급 캐릭터가 아니면은 뛰어넘을 수 있는 attacker가 안 나올 것 같아요. 현재 L은 넘사벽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한 줄 평가. 이 레이첼은 어르신들, 할배들이 가지고 노는 새로운 장난감 attacker다. 건너뛰실 분들은 건너뛰어도 상관없습니다. 전혀 타격 없어요. 그냥 우리 어르신들 레이첼, 오, 야, 신캐네. 야, 이거 또 어떤 장난감이야. 그런 느낌으로 뽑아서 아레나에서 위주로 많이 쓰는 거를 어, 추천드릴게요. 나머지 앞으로 나올 컨텐츠들에서 레이첼이 어떻게 쓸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현재 제 느낌상 위에 종합평가로 예, 저런 제, 저의 어찌됐든 주관적인 평가를 줬는데 다른 분들도 아마 비슷할 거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레이첼에 대한 평가는 딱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